돼지털이야.
우와.
와, 여보 얘 봐. 찍어줘.
사진 찍어줘, 사진 찍어줘.
어?
나 핸드폰.
우와!
이거 봐봐.
잘하네.
새는 소리 지르면은 막 흥분해. 소리 지르면 안 돼.
어, 조용히 해야 돼.
팔 이렇게 봐, 팔.
이렇게 해보래. 가연아, 팔 벌려봐. 엄마랑 같이.
아니면 머리 위에 놓고 찍어도 돼.
모자 썼으니까 괜찮겠다.
두부 어디 갔어?
뭐?
가연아, 이거 봐. 우와, 멋있어. 가연이 진짜 멋있어.
팔 하면 얘도 할 수 있는데. 팔, 팔 위에 올릴 수 있어? 무서워?
엄마, 어, 그럼 어깨 잡을까?
<laughs> 싫어?
이렇게 해봐, 이렇게.
얘 둘이 하면 사진 진짜 잘 나온대, 형 둘이야.
가연아, 둘이
안녕하세요 하는 거
어, 다 해요.
다 해요.
예.
너무 이뻐, 가연아.
이거 뭐지? 말을
지난번
가연아, 여기 애기 고양이.
그 새가 이게 앞으로 이- 이렇게 하고 가야 돼. 이렇게, 이렇게.
아,
뭘?
앞으로 좀 더.
두들겨 들어왔어?
예.
아,
쭉 손을 쭉 밀어야 돼요. 얘가 의사표현을 좀 확실하게 해야 돼, 새들은.
아.
그 앞에서 알짱알짱 물어요.
와, 얘 너무 예쁘다. 아, 야.
얘는 사람 엄청 좋아해요. 얘는 그냥 온몸 다 만져도 돼요.
쓰다듬어도 돼요?
예. 그냥 온몸 다, 아, 어디든 다 만져도 돼요. 얘는.
와, 너무 부드럽다.
걔는 만지는 거 자체를 좋아해요.
어, 너무 부드럽다.
엄마. 아, 야, 얘 왜 이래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얘가 좀 여자.
어?